여호수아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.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. 혼자서 일 잘하는 사람이 있고 더불어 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혼자 있으면 편한 사람이 있고 함께 있는 게 편한 사람도 있습니다. 어느 쪽이 더 낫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적어도 지도자라면 혼자 잘하는 것으로 부족합니다. 더불어 함께 잘할 수 있어야죠. 문제는 하나 되는 것이 어떤 일보다 어렵다는 것입니다. 서로 다른 사람이 한 생각을 갖는 것도 어렵고 한 마음이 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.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 잠시나마 함께 갈 수 있습니다. 같은 목표를 갖게 되면 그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힘을 합쳐 함께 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반드시 이해관계가 서로 부딪히는 때를 만나고 목표가 이루어지는 순간 서로의 욕심이 충돌하는 것을 봅니다. 정말 인지상정입니다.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? 대체 어떻게 하면 끝까지 함께 갈 수 있을까요? 여호수아가 길갈로 돌아갑니다. 출발했던 곳으로 되돌아갑니다. 길갈은 가나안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. 뒤에는 요단강이 흐르고 앞에는 철옹성과도 같던 여리고성입니다. 요단강은 내 힘으로 건널 수 없던 강이었고 여리고성은 사람의 힘으로 무너뜨릴 수 없던 성입니다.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셨던 곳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은 길갈에서 한마음으로 출전했고 전쟁에서 승리할 때마다 길갈로 돌아와 이 전쟁이 어떤 목적인지 기억을 되새겼습니다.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여호수아가 섰습니다. 그리고 여호수아 앞에 그가 전쟁 직전에 만났던 군대 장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성전입니다. 언제나 돌아올 곳이 있는 사람은 방황하지 않습니다. 누구나 첫 자리를 기억하는 사람은 빗나가지 않습니다. 성공과 번영에도 의연합니다. 신앙은 그래서 능력 중에 능력입니다. 내가 목숨 걸고 이루어도 내가 한 것이 아님을 알고 내게 주어진 어떤 것도 내 것이 아님을 깨닫기 때문입니다. 모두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을 거듭 확인하는 길갈, 그곳은 영적 고향입니다.